부산 최대 규모 전세 사기를 저지른 오십 대가 이 심에서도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피해자들은 아직 어떤 변제도 받지 못하고 여전히 막막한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윤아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무자본 갭투자로 건물 아홉 채를 사들여 임대 사업을 벌이다 임차인 이백이십구 명에게 전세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은 오십 대 최모 씨. 피해 금액 백팔십억 원으로 부산 최대 규모의 전세 사기 사건이었습니다. 최 씨에게 항소심이 일 심과 같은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형이 무겁다는 집주인의 항소를 기각하고 징역 십오 년을 선고했습니다. 앞서 일 심 재판부는 사기 혐의로 기소된 최 씨에게 검찰 구형보다 이 년 더 긴 징역 십오 년을 선고했습니다. 범죄의 중대성과 사회적 해악, 회복되지 않은 피해자들의 고통을 고려한 일 심 선고 취지였는데 이 심도 이를 받아들인 겁니다. 하지만 법원 엄벌에도 피해자들의 삶은 변한 게 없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구천오백만 원 보증금에 문제의 빌라에 입주했던 에이씨. 지난 일월 전세 기간이 끝났지만 보증금은 한 푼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대부분 이십, 삼십 대인 피해자들은 파혼과 청약 포기, 개인 회생에 출산 포기까지 전세 사기로 삶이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저 나름의 이제 계획이란 게 있었는데 전부 이제 파괴됐고 재산상의 피해뿐만이 아니고 뭐 제 건강이나 정신 상태나 사회적 관계 이런 것들도.
최 씨는 지금까지 재판부에 열세 건의 반성문을 제출했지만 피해자들은 합의나 공탁은커녕 사과 연락 한 통 받지 못했습니다.
실질적으로 피해 회복이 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현재. 그래서 피해 회복 관련해서는 추후로 뭐 민사소송이라든지.
형사재판도 아직은 대법원 상고까지 갈 가능성도 남아 피해자들의 고통의 시간은 계속될 걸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아입니다.